까르보나라 대 삼겹살. 저는 까르보나라 이거 왜 먹는지 전 이해가 안 가요. 여기 약간 민트초코급이야 이거.
하스스톤 월드컵 하면 조회수 장난 아니던데 함 해보실래요?
그게 뭐야? 잠깐 해볼까?
호불호 음식 월드컵 빠르게 가슐.
나는 초딩 입맛이라서 32강? 32강 빠르게 해볼게요. 나 되게 초딩 입맛인데. 짬뽕 보쌈, 보쌈. 닭꼬치 치즈 닭갈비. 둘 다 닭이네? 근데 저 치즈를 별로 안 좋아해요. 닭꼬치. 초밥 햄버거. 이게 좀 빡센데? 저는 그래도 햄버거. 탕수육 치킨. 치킨. 돈코츠 라면 대 곱창. 곱창은 이거는 뭐 맛있어서 먹나? 예, 어서오세요. 작사가님 어서오세요. 곱창. 이거는 그냥 술안주로 먹는 느낌이지? 라면이 더 맛은 라면이 더 맛있잖아. 그래. 곱창은 이거 그냥 소주 할 때 이제 간단하게 이제 먹는 뭐 그런 느낌이죠. 돈코츠 라면. 또 뭐 맛잘알인 척도 여기서 또 맛잘알인 척. 아우. 곱창이 어른들의 입맛이고 뭐 맛있는 거고. 닭칼국수 콘치즈. 저 근데 콘치즈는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콘치즈는 또 좋다? 이런 느낌 저랑 같은 느낌인 분 있으세요? 제발. 치즈 자체는 싫어요. 근데 콘치즈는 괜찮아. 그래, 있어. 있으면 됐어. <laughs> 초코 케이크 대 부대찌개. 저는 케이크 그렇게 막 엄청 좋아하진 않아서 부대찌개. 찜닭 대 살치살 구이. 나 찜닭 좋아해. 찜닭 너무 좋아하지. 순대볶음 대 베트남 쌀국수. 저는 그리고 베트남 쌀국수는 조금 역해요. 예. 오히려 그건 좋아해. 그 컵라면 쌀국수. 그건 맛있거든요. 근데 베트남 쌀국수는 조금 역해. 순대볶음. 육개장 대 양꼬치. 육개장 대 양꼬치. <laughs> 긴꼬치? 이 양꼬치는 떨굴게요. 왜냐면 닭꼬치가 있어요. 닭꼬치 대 양꼬치 걸리면 닭꼬치 선택할 거 같거든요. 그래서 미리 탈락시켜 이거.
육개장. 어차피 탈락될 놈이었어. 어차피 그거. <laughs> 어차피. 볶음짜장 대 돈가스. 아, 요 녀석들은 끌릴 때가 가끔씩인데 진짜 돈가스도 끌릴 때가 있거든요. 짜장면도 끌릴 때가 있어. 이거 둘 다 좋은데 그래도 짜장면이지. 짜장으로 가자. 까르보나라 대 삼겹살. 저는 까르보나라 이거 왜 먹는지 전 이해가 안 가요. 여기 약간 민트초코급이야 삼겹살. 스파게티 빨간 거 놔두고 왜 까르보나라 먹는 거야? <laughs> 이렇게 말해야 자극적이고 좋은 거 아닙니까? 화나고, 그쵸? 님들 화나고 좋아요. 피자 대 족발. 저는 약간 피자 쪽. 족발보다는 피자 쪽이 좋은 것 같아요. 더 맛있어. 족발 좀 먹다 보면 좀 질려. 족발은. 피자는 뭐 핫소스 뿌려 먹던 뭐 이상한 거 소스 뿌려 먹던, 이거는 소스 하나로 계속 먹는데 이거 지금 질려 질려. 치즈 싫어한다며. 아, 치즈 단독으로 싫어하는 거지. 리조또 대 고인돌 갈비. 나 갈비 좋아. 치즈라면은 또 괜찮다. 근데 또? 아직 저 근데 이게 치즈라면이 아니라 떡라면이었으면은, 아, 떡라면 무조건 픽인데. 떡라면이 좋은데. 저 새우튀김을 별로 안 좋아해서 치즈라면 선택할게요. 라면이 치즈케이크 대 고로케. 여긴 고로케. 케이크를 별로 안 좋아. 닭꼬치 대 보쌈. 보쌈? 닭꼬치. 저 예전에 이거 닭꼬치 추억이 있는 게 뭐냐면 그 PC방 앞에 닭꼬치를 되게 싸게 팔았거든요. 그래서 PC방 앞에서 닭꼬치를 사가지고 PC방에서는 데미소다 시킨 다음에 어둠의 전설을 하면서 닭꼬치랑 데미소다 먹던 그 추억이 있어. 그 진짜 그때 집 앞에 닭꼬치 진짜 개맛있었는데 그 왜 없어졌냐 그거.
아니 식빵 이새끼들은 뭐만 하면 치즈를 쳐넣네 양놈들인가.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닭꼬치. 요즘은 길거리에서 닭꼬치 보기가 힘들어. 그리고 예전 맛이 안 나. 닭꼬치가 있다 하더라도. 삼겹살. 콘치즈 대 피자. 피자로 가죠. 볶음짜장 대 고인돌갈비. 아, 이거 거의 결승전급이다. 제가 삼겹살을 미리 떨굴 걸 그랬다. 삼겹살이랑 갈비랑 붙으면 저 무조건 갈비 픽하거든요. 엄마랑 부모님이랑 이제 고기를 먹으러 가자고 그럴 때 뭐라 그러냐면 엄마 아빠는 삼겹살을 선호하거든요. 근데 저는 무조건 갈비 아니면 안 먹음 막 이래버려가지고 <laughs> 엄마가 맨날 가끔씩 화낼 때가 있는데 <laughs>
저 치즈 별로 안 좋아하는데 콘치즈 좋아하고 피자 좋아하고 치즈라면 먹을 수 있어요. 완전 논리적이죠.
근데 부모님은 자식을 잘 못 이기잖아요. 그래서 맨날 갈비를 먹으러 갑니다. 그래서 갈비.
부대찌개 치킨. 그래서 치킨이다 이거는. 치킨이 그래도 생각나. 부대찌개가 생각나진 않잖아 엄청. 같이 먹는데 의의가 있죠? 그러면 갈비를 먹으러 가면 되잖아 우리는. 그죠? 아, 같이 먹는데 의의가 있잖아. 그러면 갈비를 같이 먹으러 가면 되는 거고. 그게 뭔 소리야. 아주 일리 있는 주장 아닙니까?
풀피셜, 나는 좋아하는 음식 아니면 부모님과 겸상도 안 한다.
아, 물론 그런 건 아니고 농담이에요. 세게 말한 거지. 다 농담이고 저는 갈비를 더 선호한다는 얘기를 강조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아, 당연히 삼겹살도 같이 먹으러 가고 그러죠. 찜닭 대 햄버거. 비주얼이 좀 안 좋긴 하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찜닭을 더 좋아해요. 치즈라면 육개장? 아, 이거 떡으로 바꾸면 안 돼요, 님들아? 치즈라면 말고 나는 떡라면 제일 좋아한단 말이야. 떡라면 아니면 김치라면. 이거 왜 치즈를 얹었어? 이거 맛 상하게 이거. 제발요, 제발.
실망이네요. 10,000원 도네하려다 90% 삭감했습니다.
아니야, 부모님이랑 잘 가. 부모님이랑 그 삼겹살 먹으러 자주 갑니다. 진짜요, 진짜. 그 농담으로 한 얘기야. 농담. 제발.
살날도 우리보다 훨씬 많은 놈이 그거 하나를 못 양보해서 쯔쯔.
아유, 고기 양보한다고요. 그 장난이라고. 그 치즈라면 대, 아, 떡라면으로 좀 바꿨으면. 그래도 육개장보다는 치즈라면이 나아요. 아, 감사합니다.
한 번만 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쿠님, 만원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지금 중국 놀러 가셨는데, 돌아오시면, 삼겹살 같이 먹겠습니다. 아, 만원 정말 감사합니다. 라쿠님. 돈코츠 라면 대 고로케. 돈코츠 라면 좋아요. 돈코츠 라면. 가끔 느끼할 때 있는데 그래도 고로케를 찾는 거 우리가 찾을 때 뭘 찾아요? 라멘은 먹고 싶을 때가 좀 있는데 고로케 먹고 싶다고는 잘 얘기 안 하지 않나? 그래, 내 면을 좋아해. 그래서 찜닭, 라면, 돈코츠 라면, 이 찜닭 여기 당면 이게 너무 맛있어. 고인돌갈비, 찜닭. 아, 고인돌갈비 찜닭.
납작당면 vs 가는 당면.
납작당면. 갈비 이거 냄새나. 고기 냄새나. 찜닭 깔끔해. 둘 다 맛있는데 냄새나요 좀. 그래서 그 고깃집 냄새나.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 피자 대 닭꼬치. 아, 닭꼬치 이거 버릴 수가 없다. 치킨 대 삼겹살.
아, 치즈는 싫은데 라면이 좋아요. 라면이 진짜 너무 좋아. 치즈가 첨가됐음에도 불구하고 라면이 좋기 때문에 라면을 픽한 거예요. 라면이 진짜 사기야 진짜 저거. 저거 사기 음식 저거. 와, 이거 어떡하냐? 7대3. 이걸 진작 떨구긴 했어야 됐다. 아, 갈비랑 삼겹살이랑 붙었으면 이거 매칭운이 좀 좋았어요. 매칭운이. 갈비랑 삼겹살 붙었으면 갈비 픽했거든요? 운 봐라. 가위바위보 잘 이겼네. 높이 산다. 그래서 삼겹살 높이 산다. 그걸 뚫고 왔기 때문에 얘 운 좋은 녀석이에요. 삼겹살 대 찜닭. 이젠 떨어져라 그러면 찜닭. 야! 치즈라면 이제 떨굴 변명을 만들었어요 제가. 치즈라면 떨굴 변명을, 아까 저는 떡라면이 엄청 좋다 그랬죠? 이 닭꼬치와 이 데미소다 사과맛과 그 어둠의 전설 그 삼위일체를 나는 그 추억을 잊을 수가 없어. 이게 떡라면이었으면 나 이게 우승했다. 근데 닭꼬치로 가자. 추억 부정 좀 들어가. 아, 내가 그렇게 닭을 좋아하는 건 아니거든요? 닭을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이 양념이 맛있어서 먹는 느낌이잖아 솔직히. 이거 닭꼬치 대 찜닭. 이거 찜닭으로 가겠습니다. 우승! 근데 이거 찜닭 자체는 이거 랭킹 많이 못 들겠다. 내가 조금 특이하게 픽한 것 같아. 랭킹 보기. 내 하스스톤은 확실히 말할 수 있는데 음식은 좀 취향이라서.
이번 월드컵으로 알 수 있던 것은 플러리는 마살못이란 것이다.
야, 닭꼬치 어디 갔냐? 야, 아니 찜닭 어디 갔냐? 제발. 몇 등이야? 17등밖에 안 돼? 아, 곱창 이런 거는 진짜 이거는 뭐 자기가 맛잘알인 척 진짜 곱창 뭐가 얼마나 맛있다고 이거. 내가 맛알못이 아닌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술안주지 술안주 이거는. <laughs> 여기까지. 재밌다 이거. 한 번씩 하면 재밌겠다. 그래, 고무구이. 저도 딱 저 말이 딱 맞아요. 고무구이야 고무구이. 고무 씹는 것 같아. 진짜 뭐 맛있는 집, 얼마나 맛있는 집, 뭐 속이 꽉 찬, 곱이 꽉 찬 뭐 그 집 가더라도 어쨌든 고무구이. 아주 그 이에 쏙쏙 박히는 그 단어 선택을 해주셨어요. 뭘 선을 넘어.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로스트아크 하다가 됐다.